후리 맞는데, 후리.
<laughs> 풋살 국가대표 골키퍼분도 계속 후리면 안 된다고 지금 공에 대한 무서움이 많이 없으신가요?
일단 풋살할 때는 그렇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자, 요즘 제가 조기축구 경기들을 뛰다 보면 실점하는 대표적인 루트가 1대1 혹은 근거리에서 쫄아가지고 몸이 자꾸 뒤로 가는 루틴으로 실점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고칠 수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정말 바쁘신 분을 또 한번 모셔봤습니다. 현재 풋살 국가대표 골키퍼로 뛰고 계신 이우진 선수를 초대해서 1대1 상황에서 정말 쫄지 않고 막을 수 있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우진 선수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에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FK리그 구미 FS라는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구미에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왔습니다. 사는 건 대구라 가지고.
멀리 또 이렇게 자리해 주셨는데, 그 풋살에선 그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네.
공에 대한 무서움이 많이 없으신가요?
일단 풋살할 때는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진짜 풋살하면 막 풀이잖아요. 그래서 풋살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 선생님한테 잘 배우도록 하고 실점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훈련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풋살 골키퍼 같은 경우는 1대1 상황에서 무릎을 꿇고 이 자세로 버티는 경우가 있고요.
네.
혹은 다리를 내려가지고 이 자세로 버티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네. 어떤 게 다른가요? 무릎 꿇은 거랑.
이게 장단점이 있긴 한데 무릎 꿇고 버티게 되면 가랭이도 막을 수 있고 옆쪽도 이렇게 커버가 가능한데 대신 이 동작이 좀 힘든 상황이 생기고 다리를 내리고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면 따라갈 수 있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자세로 할 수 있는 이제 훈련을 한번 또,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그럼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자세는 제자리에서 이렇게만 한 발씩 한 발씩 공을 들이면 이렇게 잡아보는 걸로.
네. 네. 이렇게?
네.
네.
네. 이게 뒤로 빼면 안 되고 일자로 돼야 돼요. 네. 다리를 이렇게 뒤로 빼게 되면 이 공간도 많아지고 맞고 들어갈 확률도 크고요.
네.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안쪽으로 모으고 닫고 있는 방향으로 5개 하겠습니다.
넷, 넷, 다섯.
네, 5. 좋습니다.
자세 괜찮나요, 선생님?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근데 이제 풋살은 땅볼 잡을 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멈추잖아요.
아, 네네. 네.
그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이런 식으로 누른 다음에 바로 진행하는 걸로. 이것 때문에, 예, 이렇게 하고 나면 어떻게 또 이렇게 동작이 늘려지니까.
빠르게.
예.
진짜 몰랐거든요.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왼손 쓰는 것도 던지기 위해서. 예. 기본적으로 이제 자세는 이제 취해봤으니까 뒤에 있는 콘 보이시잖아요.
네. 네.
슈팅을 때려가지고 콘이 맞춰서 넘어가면 안 되게끔 자세를 잘 유지하는. 네.
좀 가까운 거 아닌가요? <laughs>
시계 나참. <laughs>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오! 오!
네,
자세 낮추고.
네, 네,
오! 오!
네, 네.
오! 아!
네. 좀 괜찮으신가요?
와. 맨날 선수들 훈련시키다가 훈련 받아보니까 재밌네요, 오랜만에.
네. <laughs> 네.
기본 자세가 어떻게 돼야 돼요?
풋살 같은 경우는 슈팅을 이제 손으로 다이빙 뜨는 것보다 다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자세 준비하고 있다가 땅볼로 왔을 때는 다리로 먼저 내려가야 되고 1대1 상황에서 버티고 있으면서 손만 딱 걷어낼 수 있게.
그래서 지금 방금 괜찮았나요? 어떻게 좀 계산 좀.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반응도 바로바로 되시니까. 네.
자, 하나 맞았는데 이번에는 무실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이고.
아! 아, 이게 골키퍼들의 문제예요. 막 넘어질라 그래.
자세가 이제 무너지면 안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쟤도 풋살 가면 다이빙 엄청 뜨거든요.
예.
사실.
그죠. 풋살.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 축구를 하셨나요?
예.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풋살만?
예. 예.
풋살 골키퍼가 축구 골키퍼 하면 어떨까 되게 궁금한데 괜찮으셨어요?
네. 예.
어떻게 할 때?
아니, 못하겠더라.
<laughs>
<laughs> 풋살에서는 크게 다이빙이 뜰 상황이 크게 안 나오니까. 예.
나중에 한번 조기축구 용병 가셔가지고 이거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 시간 되시면 <laughs> 네.
예. 그건 이제 발리는 모습을. <laughs> 예, 한번 불러주시면. <laughs> 네, 다음 훈련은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하면서 찍고 찍고 하다 보면 이제 가운데 와서 이제 똑같은 겁니다.
찍고
예, 시작했습니다.
와, 먼저 가네. 자, 버텨야 되는데 해. 아, 씨. 해. 제 문제점을 좀 말씀해 주세요.
그 다리가 이게 좀 뒤로 아마 빠졌지 않았을까. 예. 이래서 이게 세워놓은 거거든요. 여기 하면 가랭이 먹었을 거고, 아마 이쪽 하면 바깥쪽이 먹었을 거고.
와, 이거 쉽지 않네. 승부욕이 생깁니다. 여러분, 승부욕 생기네요.
네, 그렇게만 해도, 이렇게만 해도 크게 뭐.
아니, 들어갈 데가 없는데 어떻게 먹은 거야, 이거.
예, 시작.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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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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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셋.
예, nice, nice, nice.
와, 무실점. 좀 신경 쓰면서 했어요, 다리를.
예.
확실히 낫네. 이게 슈팅할 때 안 쪼는 비결이 있으신가요?
근데 맞고 안 죽는다 생각하고.
맞고 안 죽는다 생각하고.
<laughs>
항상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쉽지가 않아.
예. 이번에는 제가 이걸 때릴지 이걸 때릴지 이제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페이크를 줄 건데.
네. 아, 예. 아, 이거 하체 이거 물 타거든요, 이거.
시작.
아! 헤이!
예. 오, 씨.
후! 헤이! 후! 아! 아! 그럼 방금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갔다가 가는 거 보고 차셨잖아요.
예. 예. 때릴 듯이 때릴 듯이 하면서 하니까 거기서 막 자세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공만 봐야 돼, 공만, 공만. 자, 마지막 맞겠습니다.
예.
헤이! 야! 아!
시작. 시작. 차면 돼. 내가 차면서 갈게, 앞으로. 아니, 일로 차주라고. 아니, 이쪽으로 가운데로 차주라고. 아니, 슈팅을 때리라고, 그냥. 그러니까 너무 후리지 말고. 아, 씨. 자, 나가면서 할게.
오이.
찍고 또 이렇게 뒤로 가면서 자세 잡고 또 참아.
아.
하고
오! 둘.
이렇게 하고
야, 이거 무서운데요, 갑자기. <laughs> 자, 마지막 훈련. 자, 진짜 골 넣어주세요. 100으로 하겠습니다. 둘, 아! 아, 씨. 다 먹는다, 다 먹어. 후, 후, 후. 각 잡아, 각 잡아. 후. 아.
또 막는 것도 중요한데 각을 잘 잡아야지 하고 이 각대로 그냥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각을.
네.
축구는 골대가 넓으니까 자꾸 내가 일로 가려고 하는 거야.
네. 네.
축구는 딱 막는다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잘 버텨서 맞는다.
네. 맞는다.
맞는 것 같은데
확실히 그 느낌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해야겠습니다.
네.
자, 이게 1대1 상황에서 진짜 딱 슈팅 상황에서 버틸 때 좋은 훈련인 것 같습니다. 버티고 따라가고, 버티고 따라가고.
하고 이 동작까지 이제. 네.
네, 이제 감을 잡았어요.
네.
이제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늦다, 늦다. 예. 예. 오, good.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 이게 안 나가네.
예.
아, 걸렸어.
예.
네. 하나, 둘, 셋. 출발. 아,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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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공간이 많이 없었는데 골로 쏙 들어가. 아이. 하나, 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아씨, 두 개, 아홉, 아이, 여러분, 이우진 선수 현재 부상 중이라고 합니다. 부상 중.
햄스트링 부상입니다, 햄스트링.
햄스트링 여기.
<laughs> 여기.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합시다.
할까요? 네.
그래서.
아.
아, 근데 확실히 안 넘어지고 잘 버티시네. 나 같으면 막 픽픽픽픽.
후리 맞는데.
풋살 국가대표 골키퍼분도 계속 후리면 안 된다고 지금 후리면 안 된디 하고 계십니다. 공에 대한 무서움이 많이 없으신가요?
일단 풋살할 때는 그렇습니다. <laughs>
자, 가시죠. 출발. 하나, 와우! 둘, 셋, 넷, 와, 좋다. 다섯, 와우! 야, 여섯, 일곱, 넷, 와우! 아! 마지막은 먹어준 게 예의상.
네, 예의상.
예, 예의상, 예의상.
<laughs> 네.
와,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와, 딱 다 버티네. 와.
아, 햄스트링 아니었으면 다 막았네.
아, 햄스트링 아니었으면 이거 무조건.
예, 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그래서 오늘 정말 이우진 선수와 함께 1대1 방어 배워봤는데 제 실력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솔직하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 있습니까?
네.
저도 이제 풋살도 좀 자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구 한번 하시죠.
불러주시면 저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저 진짜 이우진 선수가 이제 골키퍼 용병 조기축구 뛰면 어떤 모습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한데, 예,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재밌는 영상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laughs> 네. 네.
오늘 멀리서 또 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네, 감사드리고 우리 이우진 선수와 국민 FS 그리고 대한민국 풋살 국가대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아디오스.
아디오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